커, 진짜. 잘 키웠네.
그러니까 이게 아, <laughs> 무슨 오이고추.
뭐, 오이꽃이요? 이거 무슨 꽃이요?
이 김장할 때 배추김치 담은 그 저 똑같은 고추요.
어.
근데 이게 AI 칼탄이라고 그 다분지 묘라고 그래갖고 그걸 갖다 심었는데 처음 심었어 이거.
아, 그래? 어.
근데 이게 키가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. 지금 다른 거하고 비교해서 이게 분지가 여러 갈래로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이게 다분지묘라고 그래서 이게 저 모종을 한 판당 거의 10,000원 정도 더 줬어요. 그런데 이게 지금 이렇게 키가 커가지고 올해 오늘 마지막 이거 그물 하나 더 쳤는데 이제 더 이상 못 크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이거 엄청 크고 지금 계속 지금도 꽃이 계속 와, 계속 이거 봐. 꽃이 펴가지고.
아, 나. 꽃이 이쁘네, 또.
그렇지. 그래갖고 지금 여기 보면은 아예 우리 고추밭은 뭐 날라다니는 거 한 개도 없잖아요.
어?
여기 와서 고추밭에 이 하우스 안에 예를 들어서 들어와가지고 뭐 모기라도 한 마리 물었다든가 그러면 이 고추밭은 약을 해야 돼.
어. 아, 모기 물면은?
모기라도 문다든가 하면. 왜냐면 그 정도로 약 기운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면 병이 와, 병. 그러니까 여기 날파리도 하나도 없어야 되고 하여튼 뭐 날아다니는 게 일체 없어야 돼, 여기. 그래야 병이 없어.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병이 와. 약 기운이 없구나 그래가지고. 그러니까 거의 한 10일 일주일 간격으로 하고 있는데, 아,
갑시다, 형님. 와, 더 덥다, 하우스라. 엄청 덥네.
엄청 덥지. 그러니까 이거 문 개폐를 진짜 잘해줘야 돼.
갑시다.
조금만 햇볕 떴다 하면 그냥 문 다 열어야 되고, 그러면 꽃이 다 떨어져 버려. 자기가 더워서 못 이기면 꽃에 열려졌던 이 열매 여는 걸 다 그냥 자기가 다 떨어져 버려.
그나저나 하우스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네.
이렇게 해야 좋지.
아, 진짜 맛있다, 이게.
맛있다, 이거. 아니, 꼴창
이게 메인 메뉴보다 사이드 메뉴가 더 맛있는데?
이게 서비스라니, 이건 말도 안 돼.
이거 맛있어. 가끔 와서 이거하고 그냥 이거 먹다가 한 번은 꽃탕 먹다가 거의 꿀대뿐이에요.
국물이 끝내주는데?
치워버리고.
뭐 시켰어요? 어이구야, 아구찜이요?
에이?
우와.
이런 거 좋아하잖아.
좋아하지.
좋아하세요.
야, 이거 찍지 마, 찍지 마.
아이고, 이거 찌찌뽕?
이거 우리 각시 보면 나 죽어, 죽어. <laughs> 우리 각시가 아구찜 좋아하거든. 아이고, 이거 여보, 이거 낙지에다가, 아이고야, 이거 미치겠네. 야, 여보, 미안해.
한번 언제 시간 내서 한번 와봐요.
<laughs> 나 찍지 말랄게.
한번
나 이거 맞아 죽는다니까, 가면.
이게 형수님 왔어야 되는데.
그게 우리 집사람 왔어야 되는데, 야, 이거.
어차피 형 편집 배워가도 내가 볼 땐 못 쓸 것 같아.
좀.
그만 찍어. 좀 이따 좀 더 찍게요. 한참 먹을 때.
이것 봐, 이것 봐. 이것 봐.
곤.
어.
원,
아, 이거.
곤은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데.
이제 끝내줄게.
이게, 아, 그거.
이거 맵기가 몇 단계예요?
그 단계가 있어?
매운 거 단계 있잖아. 1단계, 2단계, 3단계.
능이가 나오기 시작했다더라, 형.
그 여름에 나올 때?
어. 나 지금 비 그치면 바로 지금 능이 따러 한번 올라와 보려고.
어디로?
우리 뒷산에는 없으니까. 지리산으로 가야지.
그러니까 어디?
<laughs> 우리 뒷산은 없다니까요.
아니, 당연히 없지. 그거 뭐 거기는 있을 리가 없지.
어, 우리 뒷산은 없어. 응.
매운 거. 이건 지리산에서 능이를 보잖아. 그러면 그 흙을 떠와.
그래서, 야, 너 시끄럽게 떠들지 마! 막 그러는 거요. 근데 그 옆에, 뭐, 10대나 20대로 돼 보이는 예쁘장한 딸이 있어. 옆에 앉아있어. 근데, 이제 발달장애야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말이 이래. 뭐 이런 식이야. 이게 뭐, 아니, 뭐, 그냥 부족해. 뭐, 이렇게 보면, 슬퍼가 아파 보이더라고. 그리고 볼 수 있지.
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거야.
이게 장애라고 하는 게, 뭐, 겉으로 볼 때 뭐, 사회생활 잘하고, 뭐, 정상적이고, 이런 사람이 장애가 없고, 그 사람은 정상이고, 그건 아닌 거야.
하나. 말해요, 말해. 뭔 소리예요?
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.
음. 아, 딱, 마무리까지 아주 깔끔하게.